제가 이렇게 50가지 써놓고 49가지가 응답받았다 이런 분도 간증을 들었어요. 근데 저는 그렇게 기도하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습니다. 왜 안 되겠어요? 그러나 내가 50가지를 써놓고 이런 사람이 되겠다고 기도하는 건 더 낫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49가지가 내 기도 제목에 응답된 배우자를 만났지만 내가 변하지 않는 사람이라면 여러분 가정이 행복하겠어요? 저는 내가 좋은 배우자가 되기 위해서 50가지를 써놓고 그걸 다 응답받았습니다. 그랬는데도 배우자가 안 나타나네요. 그러면 주님께서 혼자 살라고 하는 것이죠. <laughs> 가장 좋은 선물을 독신의 선물을 주신 것이죠. 왜 꼭 결혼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이분은 독신의 은사를, 아, 그건 아니지.
있을 수도 있다 이거죠. 있을 수도. 아직까지 오랫동안 기다리고 계시면.
지금 누군지 철렁철렁 하실 것 같아요.
예. 근데 성경은 분명히 독신도 선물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혼자 살아야 되는 것도 선물이고 그것도 가장 최선의 삶이라고 생각하고 혼자 사시는 게 좋다 이거죠. 또 결혼했으면 이 배우자하고 최선의 삶이다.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의 뜻을 이 가정 통해서 이루어 보겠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죠.
근데 우리 배우자 선택할 때 가장 사실 어려운 거는 요거는 마음에 드는데 요게 참 어려울 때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들은 결혼은 절대 눈을 높여서 하지 않습니다. 눈을 낮춰서 하는 것이죠. 저 사람이 필요하기 때문에 내가 가는 것이지, 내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 사람을 끌어당기면 그 사람이 잠시 오는 척 하다가 다시 안 옵니다. 결국은 갈등 속에서 헤어지는 구조가 되는 것이죠. 그러나 저 사람의 필요에 이끌려서 내가 갈 때는 그 결혼은 어떻게 보면 훨씬 더 정말 이렇게 은혜로운 결혼이 되는 것이죠.
저 사람의 필요에 이끌려 내가 간다는 말은 내가 주고 싶은 게 더,
저 사람을 채워주고 싶다는, 저 사람의 부족한 걸 채워주고 싶다, 이런 동기로 가면은 그 사람은 믿음에 이를 수도 있고 그 가족 전체가 구원에 이를 수도 있는 것이죠. 근데 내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자꾸 그렇게 배우자를 찾으면 어떤 사람이 그렇게 이렇게 순진한 계산을 하겠어요? 그게 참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혼 배우자를 찾을 때는 자꾸 나를 채우기 위한 배우자가 아니라 내가 채워줄 만한 배우자가 있나, 저 사람한테는 내가 꼭 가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 프로포즈 하는 거죠. 뭐.
동의가 되세요?
안 되면 어쩌겠어요. 뭐. <laughs> 안 되면 어쩌겠어요. <laughs>
근데 저는 목사님 이런저런 말씀 결혼에 관련해서 많이 해주신 거 기억나는데, 배우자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걸 채우려고 기대하면 항상 언젠가 반드시 실망하고 실패할 거다라는 말씀은 저도 동의합니다. 그래서 같이 나누고 같이 세워져가는 그런 아름다운 사랑 빚어져 갔으면 좋겠고, 그런 뜻에서는 시작할 땐 별로 많지 않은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예.
그리고 배우자한테 대한 기대를 낮추라는 뜻은 우리가 하나님한테 채워지면 인간한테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한테 안 채워지는 걸 인간한테 요구하면 절대로 인간에게서도 채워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참 이렇게 튼튼하면 우리는 수평적인 관계, 부부와의 관계나 자녀와의 관계도 이렇게 훨씬 더 부드러워지는 것이죠. 그래서 내 안이 늘 채워져야 합니다. 사람으로 채우지 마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채워져야 한다는 것이죠.
잠깐만. 그러면 목사님 처음 결혼하실 때보다 지금 사모님 더 사랑하십니까?
아유, 그거 뭐 꼭 공개적인 석상에서 얘기해야 됩니까?
이거 한번 해보세요.
아, 정말. 저는 그래서 오래 살려고 하는 편이에요. 33년 살아보니까 10년, 20년, 30년 이렇게 넘었을 때마다 고비가 달라집니다. 지평이 달라져요. 특별히 믿음 안에서는요, 정말 영적으로 하나 되는 기쁨, 그 기쁨을 꼭 여러분들이 맛보도록 권하고 싶습니다. 부부가 서로 사랑해서 결혼하지만, 그러나 믿음 안에서 다시 한 번 더, 한 차원 더 깊은 관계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건 정말 그 색다른 경험이고 꼭 해보셔야 될 경험이라고 저는 믿습니다.